핀테크는 finance, 금융과 테크놀로지, 기술의 합성어입니다. 즉, 금융과 IT의 융합을 통한 금융 서비스 및 산업의 변화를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빅테크라는 단어 그 자체의 의미만 보자면 대형 IT 기업을 뜻하는 말이지만 국내 금융산업에서는 네이버와 카카오, 온라인 플랫폼 제공 사업자를 바탕으로 금융시장에 진출한 업체를 지칭하는 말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IT 기술이 접목된 금융이라 하면 쉽게 인터넷 뱅킹과 모바일 뱅킹을 떠올려 보실 텐데요. 2014년경 처음으로 핀테크라는 용어가 등장했을 때에도 그 실체가 없는 용어다라는 이제 비판에 직면하기도 했었습니다. 즉, 금융산업은 이미 IT 기술을 다른 어떤 산업에 비해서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새로운 변화라 할 수 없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 현재 IT 기술이 규제 산업으로 인식되어 온 금융산업의 생태계를 뿌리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크 기술이 주도하여 금융 생태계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제는 핀테크가 아니라 techfin, 그러니까 기술이 주도하여 금융의 산업 생태계 자체를 바꾼다라는 그런 의미의 용어가 더 적절하다는 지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국가 경제의 근간이 되는 금융산업은 이제 전통적으로 규제산업이었으며 최저 자기 자본 기준 등 진입 장벽이 매우 높기 때문에 비록 신기술 그리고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가진 기업이라 하더라도 사실상 거기에 다시 진입하는 것이 불가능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외 금융 트렌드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또한 특정 핀테크 기업에 한해서는 금융산업에 관한 규제의 예외를 인정해주게 되었습니다. 그 해외 예를 들자면 영국과 미국에서는 기존 금융기관의 서비스를 IT 기술을 바탕으로 개선한 핀테크 회사들의 서비스가 금융 소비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음에 착안하여서 그 금융산업의 규제를 완화해 주었고, 그 결과 핀테크 산업이 급속도로 성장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2014년 이후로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직 걸음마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2019년 초에 제정된 금융혁신지원특별법에 따라 혁신금융서비스로 지정받은 사업자는 각종 인허가 등 제반 규제에 적용을 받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내 금융시장의 규모가 상대적으로는 크지 않고 신용도가 또한 중요한 금융서비스의 특성상 기존 금융산업 생태계의 변화를 가져올 정도의 파급력을 미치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은 인터넷 플랫폼 사업자, 예를 들어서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사업자들이 진출하면서 그 전개 양상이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자회사인 네이버 파이낸셜은 미래에셋 대우와 제휴하여 미래에셋 대우 CMA 네이버 통장 상품을 출시하고 미래에셋 캐피탈의 혁신금융서비스 지정 대리인 자격을 얻어 대출업에 사실상 우회 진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 증권은 바로투자증권을 인수하여 최근에 설립되었으며, 그러니까 3,400만 명의 가입자를 가진 카카오페이의 영향력을 바탕으로 자산관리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소위 규제 차익 논란입니다. 전통적인 금융기관과는 달리 매우 완화된 규제를 받음으로 인해 그 이익이 소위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인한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그것인데요. 즉, 규제의 완화는 중소기업인 fintech 사업자에 한정되어 적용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금융회사와 유사한 수준의 규제가 적용이 된다면 이미 뒤처져 있는 우리나라 금융산업의 국제 경쟁력 제고를 더욱 저해할 것이라는 반론 또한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둘째, 마이페이먼트 서비스가 도입되더라도 현재 지급결제 시장은 은행과 카드사의 독과점적인 구조가 금융 플랫폼 사업자들의 독과점 구조로 치환되는 것에 불과할 뿐 금융 소비자의 권익 향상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에 대해서는 이러한 경쟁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금융 소비자의 권익을 향상시키게 될 것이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기관과 비금융기관 사이에 데이터 제공 의무에 관한 이슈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현재 가장 핵심적인 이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정 신용정보법에 따르면 금융기관은 bigtech 등 마이데이터 사업자에게 고객의 신용정보를 제공할 의무를 부담을 합니다. 그에 비해서 빅테크는 금융기관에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비신용정보, 예를 들어 구매자의 구매 내역이나 판매자의 단골 고객수, 분포도 같은 정보를 제공할 의무를 부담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다수의 전문가들은 미래 산업의 핵심이 데이터에 있다는 데 중론이 모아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객의 데이터를 제공하여야 함에도 비신용정보를 제공받을 수 없는 금융기관의 주장도 상당합니다. 다만 이러한 개정 신용정보법이 유럽연합의 데이터 보호 규정인 GDPR 규정과 결제 서비스 지침 개정안인 PSD2와 유사한 내용으로 입법이 된 것입니다. 즉, 금융의 국제화 추세에 비춰봤을 때 우리나라만 이렇게 독자적인 정책을 실행하는 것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주로 다뤄지고 있는 이슈는 빅테크와 금융기관 사이의 이슈입니다. 즉, 금융기관과 빅테크의 힘겨루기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중소 fintech 업체가 이에 가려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하겠습니다. 금융소비자 및 국가 경쟁력의 차원에서는 금융소비자가 어떤 사업자와 거래하느냐 보다는 현행보다 더욱 편리하고 유익한 혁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을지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금융위원회를 중심으로 각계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협의체가 구성된 만큼 공정한 경쟁을 통하여 국민의 금융생활, 국가의 금융 경쟁력이 제고되는 방향으로 논의가 귀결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